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지난 날의 허물을 사하여 주옵소서. 주, 주, 나의 죄를 위하여 주, 주, 십자가 지신 나의 생명 다하여 주를 위해 살리라. 홍아리가 되어도 찬양하며 살리라.
바이카흐 코라흐 벤 이츠하르 벤 크핫 벤 레비 베 다탄 바 아비람 브네 엘리아브 베온 벤 펠레트 브네 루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I have not come to get those who think they are right with God to follow me. I have come to get sinners to turn away from their sins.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우리를 위하여, 죄인들을 위하여 회개시키러 오신 예슈아. The time has come, he said, the kingdom of God is near. Turn away from your sins and believe the good news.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 중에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저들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 그 앞으로 나오게 하시기를 예슈아 하마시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땅의 왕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세우신 성령의 바람 임하소서. 풍요의 불빛 오르게 하소서. 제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발 이제 필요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주 나라의 땅에 임하소서.
שלח לך אנשים ויתרו את ארץ כנען אשר אני נותן לפני ישראל איש אחד איש אחד למטה אבותיו תשלחו כל נשי בהם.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되 그들의 조상의 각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Long ago, long ago, Isaiah the prophet wrote, "I will send my messenger ahead of you. He will prepare your way, your way. A messenger is calling out in the desert. Prepare the way for the Lord. Make straight path for him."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아멘.
우리에게 주의 길을 예비하라 하신 주님, 이곳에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열방이 당신의 빛 가운데로 돌아오며 이스라엘이 그 유대인들이 주님의 영광의 빛을 보고 회개하며 주님께로 돌아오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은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신 것을 알게 하시며 우리에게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이신 것을 알게 하시기를 예슈아 하마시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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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아까 했었는데? 마이크 때문에 낫겠다. 마이크 때문에 낫겠네.